안녕 안녕 고라니 안녕 지금은님 안녕.
멘트님 안녕. 간난차 목격님 안녕. 커피님 안녕.
일 부 끝. 아니 이상호는 왜 맨날 밥 시켜놓고 밥 시켜놓고 자는 거임? 개빡치네. 맨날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밥 시키면은 자고, 야 잘 거야 이러니까 아니 배고파서 밥 먹을래 밥 시켜줘 이래서 자기 끝까지 먹는다 그래가지고 시켰는데 미친 자고 안 일어나고.
이분 남친 없다더니 동거도 하시나요?
아빠야 아빠. 에차차.
휴 아빠 아니었음 질삭했다. 다행이네요.
짜라잔. 스팸.
뭐 먹는지 메뉴 소개 좀 해주세요 카리나씨.
순찌 스팸 밥.
케첩은 누나.
왜 스팸에 케첩을 찍어 먹어? 짜! 짜! 단짠이 아니고 그건 짠짠이지.
밥 언제까지 먹을 거야? 더럽게 천천히 먹네.
뭔 개소리야. 아직 한 숟가락도 안... 잘 먹겠습니다. 다, 몰아준 것 같은데?
다 먹으면 이브이 스티커 찍기 가능?
안 가능. 나 그 스티커북도 샀어. 미안하지만. 냐미.
누나는 왜 남친 없어요?
넌 여친 있냐? 인구.
언니 유튜브 보고 생방 보고 싶어서 아프리카 깔았어.
축하, 축하. 고마워. 다람쥐 똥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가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각또각또각 걷다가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. 가슴을 쫙 펴니 십 년은 젊어진 줄. 성큼성큼 성큼 걷다가
오늘도 여전히 뒤죽박죽 희한하게 생겼네.
응, 네 면상은 미로야.
입맛 없을 때마다 쯔양 투신 애교용 먹방봄.
나도 쯔양님 유튜브 보고 먹, 먹방 배우는 중. 많이 는 거임 나. 구라치네? 구라치네? 바지락이 왜 바지락인 줄 아냐고? 아! 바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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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소리 나서 바지락.
존나 재미없네. 애교용 해도 그딴 게 글을 하냐.
개그가 아니고 니네가 그랬잖아. 진짜야 빙시야? 뭘 빙시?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애교용은 아가야.
조용히는 아가야.
애교용은 아가야.
고양이는 아가야.
교용님 왜 요즘 맨날 이쁘시나요? 보기 좋네요.
킥뷰가 없네요, 때마침. 혹시 킥뷰가 다 떨어져서 오셨나요?
근데 유튜브에서 봤을 땐 꽤 맛있어 보였는데 관람차 똥 진짜예요?
아니라고 관람차!
아, 오늘 진짜 좋게 좋게 갈라 했더니 진짜로 이 사람들이.
지읒 됐다. 이제 관람차 몇 번만 더 하면 캠 끄고 울고 온다.
간남자 그만해라 진짜.
내진.
와봐 와봐.
근데 숟가락 그렇게 잡는 거 개킹받네요.
그럼요. 어떻게 잡아줘요? 이렇게 잡아줘요?
상호 방송 몇 시에 키냐?
이렇게 먹어줘요? 이렇게? 이렇게 먹어줘요? 야미. 음. 만족해요? 괜찮아요 이제?
너 죽고 싶냐?
<laughs> 왜요? 먼저 뭐라 했잖아요. 눈에는 눈, 위에는 위. 나도 참지 않아. 만족해요? 응, 중지 처먹어. 음, 반사.
진짜 임선비랑 애교용 주먹이 온다. 컨텐츠 하면 누가 정배임?
음, 내가 정배야. 내가 키 더 커. 이 싸가지. 니 치가 뭐임?
그럼 다나냥이랑 뜨면 누가 이겨?
내가 지금 개처발림. 내 처맞는 거 실시간으로 봐놓고선.
밥을 퍼드실 거면 팍팍 퍼서 드시지. 밥알 개수 세겠네요. 팍팍 드세요.
네, 팍팍 먹을게요. 야, 야, 야. 음, 냠, 냠. <laughs> 물도 족같이 마신다니 진짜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님? 어, 진짜 말이 너무 심하잖아.
너 밥은 언제 줄어들어?
내 반전은 뭔지암? 은근 많이 먹음. 이렇게 보면 모르겠지? 이렇게 보면 은근 많이 먹었다? <laughs> 쥐새끼, 쥐새끼 마냥 파먹었어. <laughs>
야 교용아, 그래서 넌 남자 언제 만나냐?
아, 오빠들이 있는데 무슨 안 닮았나요? 정말.
진짜 애교용 사심충인데 남친 걸려봐라.
알았어, 알았어. 극증 하덜덜 마. 또 도락지 났다고 지금 몇 번째 얘기하는 거야?
물병 한 번만 더 구겨서 마시면 맞박 쳐맞는다.
응? 이렇게 먹어줘요? 이렇게 먹어줘요? 이렇게 먹어줘요? 만족해요?
관람차에서 똥 싸셨나요? 애교용 소소하게 물병 세우기 한 번에 세우면 쉰 개.
어?
똥 안 싼 사람한테 쌌냐고 하면 장난이지만 싼 사람한테 자꾸 그러면 폭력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도전! 이 되긴 해? 와! <laughs> 아, 됐어, 했어! 했어요! 한 번만에 하라고는 안 했잖아, 인정?
과는 후보용 이게 되네 시방면.
나이차! 어, 쉬운데? 뭐야? 만족해요?
유튜브 보고 왔는데 이분이 관람차 똥녀인가요?
싼 거는 괜찮은데 청소는 왜 안하고 가셨나요?
죄송해요.
관람차에서 오줌 싸서요?
응, 아니야, 똥이야.
아! 아!
교용아 지흑경 언제까지 쓸 생각임?
몰라, 방송할 때는 끼게. 왜냐면 나식해도 눈 다시 나빠진대서 그래가지고 또 방송하면은 또 맨날 모니터 봐야 되고 또 맨날 휴대폰만 주구장창 보고 있는데 눈이 안 나빠질 수가 없으니까. 나 한류저임. 아야, 나도 한번 죽여보자. 아, 아, 나도 한번 싸워보자. 걔가 지네끼리 하네. 노잼. 보여줄게. 어, 뭐야? 뭐야, 저 빨간색 옷들. 아, 비켜, 비켜! 아씨, 길막 no no. 어떤데, 어떤데? 아씨, 이렇게 안 맞지? 어떤데, 어떤데? 엘보베, 엘보베 간다! 아, 어떤데? 내가 일 등, 내, 내가 우리 팀 일 등 찍어볼게. 에임 지려버리죠? 야, 내가 세이브해준다. 아우! 아, 나 개핀데! 모르나봐. 나 할 겁나 잘하지? 애들이 근데, 애들이 너무 국밥인데? 이거 왕초보 서버리라서 그런가? 이야! 아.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.